너를 만난 건 어쩌면 우연일지도 모르겠구나. 허나 내가 너를 좋아하게 된 건 운명이라 생각한다. 이리도 가슴 아픈 사랑을 하게 될 줄 알았더라면 좋아하지 않았을 것을. 운명이란 게 참으로도 가혹하구나. 그리 매정하게 다른 님에게 떠난 너의 뒷모습이 아직까지도 그리워 생각이 난다. 내가 싫다. 다른 님에게 떠나는 너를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를 몰랐었다. 이리도 무능한 사내라 다른 님이 좋아 떠나겠다 말하는 너를 한 번 못 잡고 그리 보내야 했었다.
네 스스로 돌아오길 기다리지 않으마. 과거 예전엔 그리도 무능인 너를 놓쳐버렸으니 이번에야말로 너를 사로잡을 것이다.
도망쳐 보거라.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니. 나의 운명아, 사랑한다. 네, 안녕하세요. C.O.T 엔터테인먼트 일 기 더빙팀 수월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맞아서 어, 좋은 분들이랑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laughs> 이렇게 능력자 분들이랑 함께하는 만큼 어, 팀에 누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하는 그런 제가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